배임 혐의로 고발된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에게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이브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의 신청을 접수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서울 용산경찰서는 15일 업무상 배임 혐의로 고발된 민 전 대표에 대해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난해 4월 하이브는 그룹 뉴진스가 소속된 자사의 레이블 어도어의 당시 대표였던 민 전 대표를 업무상 배임 등의 혐의로 고발했는데요. 민 전 대표 측은 공식 입장을 내고 1년 이상 진행된 경찰 수사 결과 해당 혐의에 대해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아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건을 수사해온 용산경찰서도 이날 구체적인 사유는 확인이 어렵지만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가 맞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날 민희진 대표는 그동안 활동을 멈췄던 자신의 SNS에 여성 재즈 보컬리스트 린 마리노의 Beyond the Clouds 음악과 재즈 피아니스트 프랭크 쿠니몬드와 린 마리노가 함께한 앨범 자켓 사진 게시물을 올리고 별다른 내용 없이 앨범 제목과 곡명을 일본어로 적었습니다. 한편 하이브는 같은 날 입장을 내고 하이브가 민희진 전 대표 등을 상대로 제기한 업무상 배임건이 불송치된 데에 대해 당사는 금일 곧바로 검찰에 이의 신청을 접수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어 경찰 수사 이후 뉴진스 멤버들의 계약 해지 선언 등 새로운 상황이 발생하였고 관련 재판에서 새로운 증거들도 다수 제출됐으며 이를 근거로 법원은 민 전 대표의 행위를 매우 엄중하게 판단한 바 있다며 가처분 항소심 재판부가 민 전 대표에 대해 전속계약의 전제가 된 통합구조를 의도적으로 파괴하고 있는 입장에 있다고 판단한 만큼 이의 신청 절차에서 불송치 결정에 대해 다투고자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민 전 대표 등이 지난해 7월 하이브 경영진 5인을 대상으로 업무방해, 정보통신망법 위반 등으로 고소한 건에 대해 수사당국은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했다며 민 전 대표 측이 하이브와 관계사 임직원을 대상으로 무분별하게 고소 고발한 건들에 대해서도 모두 불송치 결론을 받고 있음을 알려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